안녕하십니까. 화상흉터 하나만 서초 미소사랑의원 원장 서정권입니다. 오늘은 27년 전에 뜨거운 물에 데인 화상 환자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팔에 데였는데요. 흉터가 이렇게 남았습니다. Contraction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껍고 쭈글쭈글합니다. 그리고 당겨요. 이 당기는 게 두껍게 당기는 게 좀 심합니다. 힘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위아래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힘을 받게 되면 쭉 당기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름은 가로로 형성이 됩니다. Horizontal하게. 자, 그래서 수직으로 이 버티컬하게 힘이 딱 받게 되면 주름이 반대로 생깁니다. 이렇게 가로로 horizontal하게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이 흉터 사진을 볼까요? 흉터의 contraction의 방향은 버티컬입니다. 위아래로 생겨요. 그런데 주름은 어때요? 가로로 생겼죠. 자, 그게 뭐냐면 이마의 주름입니다. 이마의 근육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 눈에 붙어서 이쪽 뒤에서 올라와서 앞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근육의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힘이 이렇게 받으니까 주름은 이렇게 생깁니다. 흉터의 모양을 이해할 때도 이러한 물리적인 성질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지 흉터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것을 고려하지 못하면 백날을 구멍을 뚫어봐야 소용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고려를 해서 구멍을 뚫으셔야 돼요. 의사 선생님들. 또 다시 말합니다. 세팅값 물어보지 마세요. 의사 선생님 스스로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화상흉터를 치료를 하는 게 세팅값으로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그러한 낭만적인 생각은 절대로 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팅값으로 환자를 치료를 한다? 그거는 기계가 치료하는 거지 의사 선생님이 치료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조절하십시오. 자, 그래서 이 흉터를 한번 좀 확대를 해보니까 쭈글쭈글 하잖아요. 두껍잖아요. 그래서 이 치료를 할 때 딱 보면 한눈에 보고 딱 압니다. 아, 이거 힘이 이렇게 받는구나. 이쪽으로 이렇게 생겼구나. 치료를 하는데 이런 고려를 왜 합니까? 흉터가 만들어진 길이 있습니다. 치료하는 과정은 거꾸로 잡아서 원래대로 회복시켜주는 과정을 다시 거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첫 발이 중요해요. 흉터를 보고 의사 선생님이 결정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치료할 것인지. 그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요? 그때 본인이 스스로 세팅값을 결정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팅값이 항상 똑같이 형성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이 사람처럼 Contraction이 vertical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름은 horizontal하게 생겼습니다. 자, 흉터는 딱딱합니다. 두껍습니다. 그리고 당겨요. 이거를 다시 되돌려 놔야 됩니다. 처음 치료를 하고 나서 두 번째 치료를 언제 했냐? 2012년 6월에 처음 치료를 했고요. 2012년 7월에 두 번째를 했네요. 그 다음에 해가 넘어서 세 번째, 4월 달에 13년 5월에 네 번째 했고요. 13년 10월에 했네요. 10월. 자, 1년이 넘었어요. 이분이 제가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이 contraction이죠. 이거를 펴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두껍기도 하고요. 중간에 스테로이드 주사도 놨습니다. 그리고 다시 rebound phenomenon을 겪어서 다시 돌아가요. 시행착오를 분명히 겪으셔야 됩니다. Rebound phenomenon이 옵니다, 중간에. 그래서 흉터가 치료하다가 굉장히 좋아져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갑니다. 다시 이 싸움을 하는 겁니다. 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환자는 중간에 치료를 또 했어요. 2015년 5월에 다시 추가로 두 번을 더 했습니다. 총 7번을 했어요. CO2 fractional 레이저를 했고, 자, 그래서 마지막 결과가 이렇습니다. 자, contraction이 있어요. 아, 당깁니다. 두껍습니다. 주름이 생겼어요. 자, 이거를 해결을 했습니다. 당기는 게 좀 남아 있습니다. 100% 없어지질 않았죠. 하지만 얼마나 많이 좋아졌습니까? 오늘은 2012년에 치료를 해서 2016년에 치료가 끝난 환자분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분은 띄엄띄엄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치료가 굉장히 오래 걸렸죠. 멀리서 부산에서 오신 환자분이었기 때문에 천천히 형편이 되는 대로 치료를 받으셨던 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총 7번의 핀홀셀 치료를 받고 흉터가 좋아지신 분입니다. 저한테 이제 마지막 치료하시면서 짧은 팔 입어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셨던 분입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서초 미소사랑의원 원장 서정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